안녕하세요. 하수구의제왕 부산친구들 최지사장입니다. 오늘도 시간이 이렇게 늦었네요. 고객님 한 분이 굉장히 급하게 연락을 주셔서 늦었지만 얼른 개인일 멈추고 고객님 댁 도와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좀 늦었다고 미안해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가능하면 문제를 해결해 드리려고 방문을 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연락 주세요. 오랜만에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 혼자 일하러 가는데요. 조금 무섭기도 합니다. 어떤 돌발 상황이 생길지 몰라서. 영상이 재밌으려면 현장이 좀 어렵고 그래야 되는데 어쨌든 어려운 현장은 힘드니깐요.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이템 장착하고 한번 올라가 봐야겠죠? 예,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참 죄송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가지고.
반갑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최대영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는
네네.
여기 물이 올라오고요.
네.
이게 세탁기를 돌리면 여기 물이 올라와가 옛날에 한번 뚫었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아, 이쪽에서 여길 막으니까 저쪽으로 올라오네요.
여기하고 또 이제 여기하고 그다음에 요 밑에 여기 배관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 아, 많이 넘쳤었네요.
저쪽은 또 물이 잘 흘러가요.
잘 흘러가요?
네.
아, 그럼 이쪽이 최종 출수구인가 보다. 여기서 넘치고요, 그죠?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필요한 것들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제가 뭐 필요한 게 있나요?
아니요. 그냥, 예, 지켜봐 주시면 됩니다. 엄청 젠틀하신 고객님이시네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다음 몇 년 전에 제가 이걸 한번 스프링 그걸로 해가지고 한번 뚫으셨나 봐요.
스프링 같은 걸로 뚫으면 지금 당장은 물이 좀 내려가요. 근데 배관 내부에 이제 이물질들이나 이런 것들이 요만한 배관 안에 차 있거든요. 근데 이게 스프링으로 뚫으면 구멍이 나요. 그래서 지금은 물이 내려가는데, 그래서 저희가 내시경을 보는 겁니다. 이쪽이 시작일 거라고 추측을 하고요. 여기 또 깊이 박아 놓으셨네. 넘치니까 이렇게 박아 놓으셨구나. 얘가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꺾인 부분이 나중에 끊어지면, 아, 여기부터 물이 차 있는데 앞이 막혀 있으니까 물이 차 있겠죠. 슬러지가 좀 많이 있네, 있기는. 아이고.
아이고, 지금 배관이 동그랗게 보여야 정상인데 여기부터 지금 위로 다 이만큼의 슬러지예요.
예. 예.
배관의 2분의 1 이상, 반 이상이 지금 슬러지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작업을 하셨을 때 밑에 구멍만 났었을 거예요.
예. 예.
다 보면서 끝까지 다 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이구, 많다.
또 비누로 보면 속은 시원하네.
<laughs> 지금 전체 구간이 거의 대부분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선 또 들어가지지 않네. 지금처럼 이렇게 다 보여야 돼요.
네.
아까 그 부분이 싱크대 이후에 막혀 있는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보고 화장실 쪽이 최종 출수구 같은데 그쪽에서도 한번 봐야 되겠네요. 고여 있네요. 바로 올라오네요.
그쪽 연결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나요.
연결이 안 돼 있어요.
네, 그쪽은 그쪽으로 안 나와요.
오. <laughs> 여기도 많이 막혀 있긴 하네요.
네.
이쪽부터 천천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요거 많이 부으셨어요?
네.
많이 부으셨구나. 참, 이 사람들이 좀 나빴어요.
뭐가?
<laughs> 결국 음식물 찌꺼기,
머리카락 등으로 막힌 배수관 뚫어줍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여기 뒤에 조그만 글씨로 보면, 여기 보시면
싱크대 배수구가 동물지방, 식용유 찌꺼기 등 기름 성분으로 막혔을 경우 효과가 없으니.
사용하지 마십시오. 참 못됐어요.
아, 참, 말장난이
예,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 잘못 쓰면, 싱크대 잘못 쓰면 비누처럼 굳어요.
고형화 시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얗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잘못 쓰면. 본인들도 아는데 그냥 그렇게 팔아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로 나왔었죠, 금방.
네.
예. 여기로 연결됐다는 게 확인이 됐고요. 이제 물 한번 틀어볼까요?
이런 덩어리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다 깨부셔야 돼요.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런 덩어리들 계속 틀어놓은 채로 한번 저쪽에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거기도 역류를 막 하니까.
이쪽이 엄청 낮긴 낮네. 수위는 그대로죠, 지금 내시경이.
예.
그래서 시원하게 싹 내려가주면 좋은데 수위가. 반대쪽으로 가자. 그쪽 아니고. 오케이. 이래도 시원하게는 안 내려가고. 오케이. 여기서까지 떨어지면 다 간 건데 이제? 여기까지 가면 다 간 건데? 아, 기울기가 안 좋구나. 아이고, 아이고. 가라앉아 있는 것들이 엄청 많네 진짜. 혹시 화장실 쪽에서 소리 들리지 않으세요?
소리가 나네.
그죠?
예.
여기서 합쳐지네. 오케이. 일단 예상되기로는 얘가 이렇게 가서 싱크대랑 만나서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만나서 가는 것 같아요. 네, 제 예상이 맞네요. 여기도 지금 물이 고여 있잖아요, 그죠? 이 기울기라는 게 처음에 지을 때 좀 잘못 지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집안이라는 게 어쨌든 좀 움직이잖아요. 치마도 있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기울기가 좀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이게 많은 구간이 그렇게 돼 있네요. 역기울기로.
혹시 싱크대에서 물 한번 틀어봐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기름기 있는 거 최대한 안 쓰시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사실 이거 다 뜯는 건 진짜 엄청난 대공사잖아요. 배관 지금 다 매립돼 있는데요.
그렇겠죠.
세탁기는 돌려주시면 물이 한 번에 쭉 내려가는데 도움이 좀 되죠. 이거 잠깐만요. 이거 좀 잘라서 박아 드릴게요. 다시. 뒤쪽으로 넘치는지도 제가 한번 볼게요. 예, 탈수 이제 해보시면 될 거예요. 야,
찌꺼기가 장난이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기울기가 진짜 안 좋습니다. 안 좋은 건 턴 게 다 안 빠졌다는 얘기겠죠? 예, 빠지죠. 좀 빠졌어요. 그러니까 뒤에 찌꺼기 이렇게 털고서 남아있던 것들이 물 가면서 앞에를 한 번 더 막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때까지 몇십 년을 어떻게 썼지?
<laughs>
저때까지 돌려봤는데.
여기 만나는 지점 있죠, 여기. 이쪽이 좀 막혔었던 것 같아요.
물을 한번 더 뺄까요?
예, 해봐 주시겠어요? 밀려오네요.
찌꺼기는 많이 뺐긴 못 뺐겠다. 이건 어마어마하더라.
예, 잠깐만 다녀올게요. 예. 아, 제가 오겠습니다.
같이 내려가.
아, 가보겠습니다. 예, 잘 쓰십시오.
고맙습니다.
혹시 문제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많이 막혀 있었는데 그래도 잘 작업이 돼서 다행입니다. 나중에 뒤에 턴 것들이 앞으로 나오면서도 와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수층이 다 갈라졌네.
와, 야, 진짜 심하다.
엄청 많네.
대박인데요?
똥이랑 섞였어. 어우, 토할 것 같아.